인사 한번 하고. 자, 갑니다. 자, 보세요. 자, 준영아, 평균값 정리. 그냥 보세요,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 두 점 사이에 기울기, 이 기울기와 같은 순간 변화율. 접선 기울기 같은 거 여기 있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아이고.
이게 답이라고. 되지겠죠?
아, 절차 안
네.
자, 다음 문제 좀 어렵습니다.
아, 또 진짜.
야르.
아.
아, 이러면 가위바위보 하겠네 뭐.
조금 어렵습니다.
오래 올려주는데.
자, 다음 문제 자, 출제 유력. 자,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주관식으로 바꾸겠습니다.
뱅키?
자, 출제 유력. 오늘 풀었던 문제 맞죠? 출제 유력.
아, 샤프심. 아니, 샤프심 왜 안 나와 이거?
아, 지금 이 소중한 순간에 샤브신 그러고, 아, 진짜.
에?
자, 오늘 시간은 3분 제한하겠습니다.
야.
3분 카운트 하겠습니다. 자, 3분 되면 끝입니다.
아, 지금 너무 좋다는데.
조용히 해야 됩니다. 조용히 해야 됩니다. 다 말해주면 안 됩니다.
걱정이 자꾸 다 뿔라고 하는데 이거.
다 보려면 안 되죠.
반칙 아니야 임마? 반칙이야 이거.
공마지기 두 개.
답을 고치려면 고쳐도 됩니다. 고칠 기회는 드립니다. 맨 마지막에 보낸 걸 답으로 하겠습니다. 준영아, 오늘 숙제한 거 그대로잖아요. 이거는 맞춰주셔야죠, 인간적으로.
하.
아.
하. 그래. 애는 뺏겨보지 마.
아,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보냈어?
보냈어.
너는 그거 했어. 응. 이거 그럴 거야. 내 답이 만약에 맞으면.
자, 그러면 답을 준호야 답 보낸 거 맞나?
이게 너무 싫어.
네.
잠깐만요 선생님.
예.
이건 똑같은 사람 걸리면 찍는데.
잠깐만요.
아니, 안 되는데. 똑같은 사람.
야르. 야, 저건 찍어라. 찍어.
찍었는데
자,
다 뭐야 그래서?
어?
답 뭔데?
난 모르겠어. 난 몰라.
답은 준영이만 틀렸습니다.
어! 야, 나 찍었는데 맞췄어.
자, 보지만, 자, 다음 문제 또 갑니다.
니가 푸사다 임마.
아, 선생님 준영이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근데 이게 어디
자, 준영아 설명 들을래? 다음 문제 풀까?
다음 문제.
이제 틀려도 된다.
자, 다음 문제 풉니다.
아, 설명 들을래. 설명 들을래.
설명할래요, 설명.
자, 설명 드리겠습니다.
아, 부호가 없어. 아.
자, 요 표현이 뭐다? 얘는 증가함수. 얘 표현.
알고 있었어요.
그 증가함수면, 얘 그래서 얘 미분하면 뭐 되죠? F prime X. 미분하니까 뭐 된다?
3x의 제곱 더하기 2ax 빼기 a 되네. 이 판별식 d가 준영아 어떻게 됩니다?
이거 작아요.
이거 작거나 등호 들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작거나 같죠.
같아죠? 그 판별식 0 들어갔다. 그렇게 b prime의 제곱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플러스 3a가 0보다 작거나 같네요.
아.
그래서 a는 보니까 마 3부터 0까지네. 그러므로 4개네요. 자, 됐겠습니까?
니 두 개구나.
5개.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아, 잠깐만 이거.
준영아, 또 표정을 우리가 또 다음에는 우리 준영이 잘할 수 있잖아. 자, 갑니다. 자, 하하.
못 찾는데.
깜빡 설명 잘 들었어야 된다. 오늘 했던 그대로 맞죠? 역함수가 존재한다. 오늘 무지 강조했죠, 쌤이. 역함수가 존재한다. 아, 같은 문제인데 또 이 모른 척하면 섭섭한데.
어, 뭐라?
역함수가 존재한다. 자, 요것도 그러면 요거는 2분 할까요?
네.
아유, 잠깐.
자, 시간 2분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시간 2분. 시간 2분 카운트 하겠습니다. 자, 현재 혜선님, 예린님 답을 보낸 거 맞죠? 이봐, 숙제를 제대로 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
내가 이거 카운트 못할
숙제에서 바로 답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아, 준호 실망이다. 봐, 숙제 안 했잖아.
아, 근데 진짜 아니 이거 했는데 지금 아 이거 말이 안 돼요 진짜로.
말이 안 되는 거 봐. 이런 거짓말을.
똥줄 타네 이거.
그래.
그렇게 된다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저.
아니, 말하지 마. 무서워 화가 말하면 그거는 부정행위다.
야,
그거는 바로 저 자리로 움직여야 된다.
그래. 그래.
부정행위가 바로 저 자리 가야 된다.
바꿔요 지금 빨리.
그래, 부정행위 하면 안 된다. 자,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줬는데 이거 바로 답 나와야 되는데.
아 몰라 몰라.
맹키?
숙제를 했나 안 했나 진짜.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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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모르 파티.
자, 준영아 빨리 님한테 답 보내라. 그러면 된다.
아 몰라.
준영아 답 보내라. 자, 답 맞으신 분은 예린이, 은수, 현정이.
네, 아, 다행이다.
왜 이거야?
예, 혜선이 땡 틀렸습니다.
나이스.
0 아닙니다. 답 1입니다. 자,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가위바위보.
자, 빨리 가위바위보.
내가 니가 앉아있어.
아, 앉아, 또 앉아. 자, 빨리. 자, 빨리 가위바위보.
맞네.
빨리. 자, 빨리.
아, 선생님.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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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또 실수.
아, 씨, 빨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빨리 가위바위보.
<laughs> 아.
먼저 마지 마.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야!
아, 짜증나.
자, 준영아. 아니, 로가 일단 자리를 바꿔야 돼.
네? 왜요?
벌써 욕설 두 번 나왔다.
아, 저 욕 안 해요, 선생님.
아니,
아, 욕 안 해요, 진짜. 아니, 진짜 욕 안 했어요.
빨리.
아니, 선생님, 아니, 욕을 안 했다니까.
아니, 억울하면. 빨리 나와. 아니, 그래.
자, 가져가라 이거.
자, 다음 문제 간다.
아, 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로가, 자, 다음 문제.
아, 남자는 찌지밖에 안 했는데 남자 안빠는.
아니다, 로가. 그 전에 다른.
야.
종이 한 개만 줘.
아, 다행이다.
종이. 야, 나 그 고려대 샤프 줘.
자, 다른 거 나왔다, 로가. 알았지?
아니, 고려대 샤프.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갑니다. 저, 감이 왔죠? 얘 기억나죠? 숙제에서.
야, 렉스야 어쩔 수 없다.
야.
다 그냥 나한테 간다 임마.
다 했던 거잖아, 이거 지금. 아.
아, 진짜 이번에는.
자, 얘도 그냥 바로 이분이 숙제를 안 했다는 거잖아, 이거 지금. 숙제를 한 사람이 똑같은 문제인데 이걸 지금 못 맞추고 이러면. 숙제를 안 했다는 거지, 이거는. 뭐 똑같은 문제잖아, 똑같은 문제.
Oh my god.
찍을 수 있게 객관식으로 열어드렸다.
나이스.
응?
자, 일단 준호님께서 다 보냈습니다. 답은 바꾸셔도 됩니다. 1분 30초 남았습니다.
아, 오케이.
누가 공부 제대로 안 해가지고 슬프다 진짜. 자, 준영님도 다 보냈습니다.
야, 너 왜 웃냐?
자, 절대 말하면 안 돼. 큰데하면 바로 진짜로 가야 된다.
아니.
자,
아, 선생님 잠시만요.
현정님 다 보냈습니다.
아니에요.
고치를 빨리 고치세요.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지금 다 보내.
마지막 보낸 걸 답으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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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왜? 안 돼.
자, 좋습니다. 이제 예리님이 아직 답을 안 보내고 있어요. 예리님도 희망이 있습니다. 자, 이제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이번에 분위기 좋습니다.
아, 진짜 심해.
아, 몰라.
자, 이제 자, 답 다 보냈습니다.
하나만 더 가지 뭐.
마감하겠습니다. 자, 이거 9번의 정답은 최소값 4, 5번이랍니다.
아, 5번 할래.
자, 준호 혼자 맞췄습니다. 그래, 가위바위보 보세요.
나이스.
자, 가보세요. 준호 혼자 가위바위보.
제발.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준호 맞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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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찌 이겼는데.
그래, 방금 찍으니까.
까비.
어, 나 방금 뛰었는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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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이스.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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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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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류은수 씨.
자, 앉아 계세요.
아, 저는 친하게 앉아
있. 자, 빨리.
아, 선생님.
자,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아, 쫄깃쫄깃하다 진짜.
아,
다 들고 갈 거야.
아, 먹기 나왔어.
야르.
아, 더워.
자, 됐습니까? 자, 넘어가면
설명해 주세요. 설명.
쌤도 모르는데 설명을 들으시겠습니까?
진짜 모르겠어요. 설명 좀 해주세요.
상당히 자세하고 상세하게 명료하게, 자, in detail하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명료하게.
이게 몇 번 9번이죠? 아니, 얘가 여기서 뭐라고 이거 와서 감소한데 그럼 쟤를 다 미분하세요. 미분하세요. F prime X. 자, 설명 잘 들어보시고 3x 제곱 빼기 4x 되는 거 맞죠?
예.
마이너스 A 되는 거 맞죠? 얘 이차함수잖아. 아래를 볼록 됐습니다. 잠깐, 이차함수 좀 더 열심히 한다면 대칭축을 할 줄 알잖아. X는. 생각했어야지. 대칭축은
3분의 2.
X는 마이너스 3분의 2, 아니 3분의 2.
대칭축은 3분의 2. 이거 1하고 2하고 누가 더 멀리 떨어져 있습니까? 3분의 1 기준으로.
1 1
2가 더요.
2 2가
2가 더, 아, 그 2가 더 멀리 떨어져 있잖아.
얘가 1, 얘가 2잖아. 그래. 누가, 그러면 이거 두 개가, 두 개, 요 구간에서 이게, 요 구간에서 이게 뭐라고? 음수가 돼야지. 그래야 감소하잖아.
그 미분 1, 2 집어넣어서 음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1, 2 집어넣으면 2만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렇습니까?
내 말은 실제로 2, 그 최소를 2분에서 음수하면 된다고.
아, 맞네.
이해됐을까요?
근데 여기 등호도 들어가야 되죠.
0대도 관계없죠. 예.
머리 아파.
아, 그래서 4구나?
예. 자, 자, 됐겠습니까?
오케이.
자, 또 다음 문제 갑니다. 한 문제를 건너뛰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싹싹싹싹 이 문제 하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풀어도 자. 예. 똑같이 풀었던 거죠. 오늘 아까 풀었던 문제 맞잖아. 숫자만 다르잖아요. 그 숙제에서 뭐 당연히 맞추는 거죠. 방금 전에 푼 문제야. 선생님 해설했잖아.
저거 객관식 아니에요.
아, 주관식 바꿨어요. 방금 전에.
네.
예.
그럼 좀 똥줄 타는데.
자, 주관식으로 보내셔야 됩니다. 자, 어려운 문제 안 한다, 진짜. 이거는 맞춰줘야 된다. 똑같은 문제 진짜 숫자만 바뀌었잖아요.
어? 이거 풀었는데 나 어디서?
자, 혜선님이 답을 보냈습니다. 시간 카운터. 자, 시간 2분 하겠습니다. 앞으로.
야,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잠시만.
저 웃겨서 갬성이 났는데.
자, 2분 하겠습니다. 2분.
아, 오, 아, 오, 아. 오케이.
아, 잠시만.
오케이.
자, 조용히 방해하면 안 됩니다. 방해하면 안 됩니다.
아.
방해하면 안 됩니다.
응?
자, 방해하면 안 됩니다. 똑같은 문제였는데 이걸 숫자 바뀌다가 안 되고 이러면 이제 너무한다. 아니, 누가 부정행위로 간주할 수 있다. 부정행위로 간주할 수 있다.
아니, 이건 다 맞는
부정행위로 간주할 수 있다. 아, 똑같은 게 또 있네.
야, 하루 만에 1시간, 1시간 만에 두 장 풀었어.
자, 은수님 다 보냈습니다.
1시간이 아닌데.
자, 이제 우리 준영님하고 예린님만 남았습니다. 자,
아, 더워.
아이씨.
아이씨, 봐야겠네.
아, 참. 야, 왜 웃냐?
아, 근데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
자, 여기 요즘 인스타그램 올리려면 20분만 찍으면 되고 페이스북 아마 30분 해야 됩니다.
아, 페북.
30분, 10분 더 찍는데 상관없습니다.
네, 상관없어요. 인스타만 안 올라가면 돼요.
인스타 올려야 돼요. 인스타 안 올리려고 이거 페이스북 하라는 거예요.
야.
자, 예린님 다 보냈습니다.
인스타 올리면
그냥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마감할까요?
아니, 잠시만요.
자, 답 다 보냈습니다.
인스타 no. 인스타 no no.
자, 그러면 자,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자, 현정이하고, 예,
잠시만.
Let's get it.
현정이하고 준영이하고 가위바위보 하시면 됩니다.
Let's get it.
3분의 1, let's
뭔데?
아, 이기면 돼.
go. 3분의 1.
가위바위보.
야, 남자 목이란게.
아, 그러면 되지.
아, 이제 목만 낸다. 씨.
아닐걸?
자, 빨리 자리 바꾸시고.
진짜 오늘 네 날이다. 오늘
자, 빨리 온다.
빨리 온다.
진짜 네가 다 해먹는다.
아니.
자, 다음 쉬운 문제 갑니다. 자, 다음 문제 준비됩니다.
왜 쉬운 문제는 제가 똥줄 타는데?
아, 빨리!
안 되는데.
야, 설명 안 들을 거냐, 니네?
어? 아니.
설명 안 들어도 된다. 자, 빨리.
여기 자리 이렇게 안 돼.
되는데.
똥줄 타네. 자, 준영아, 빨리.
야, 앉아 있어야지.
준영아.
아, 쌤, 이거 빨리 안 오잖아.
그러면, 잠깐만, 자.
가.
준영이 따라갈게. 자.
아, 야, 네가 앞에 가. 아, 머리 아파.
너가.
쌤 30분 가려면 몇 분 남았어요?
앞으로 15분 남았습니다.
작으니까 되네 이게.
그럼 이게 마지막이 아닌데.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자, 스피드 퀴즈다. 잘 봐야 된다. 다음 문제 시간 1분이다.
아, 이제 선반 안 해야겠다.
야, 원래
자, 다음 문제는 시간 1분이다. 1분. 얘도 다음 문제 시간 1분이다. 자, 스피드 퀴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다음 문제 1분이다. 자, 예.
네? 너무 어려운데.
예. 15번. 자, 1분이다. 1분. 얘는 1분. 아까 풀었던 문제 똑같죠? 이건 인간적으로 맞춰야 된다. 똑같죠? 아까 푼 문제가 똑같죠? 응.
어? 뭐야?
아, 풀었던 문제가 똑같잖아. 너무 안 되고. 그럼 똑같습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자, 1분. 자, 혜선이 다 보내고, 현정이 다 보내고, 준호야 삭제할 필요 없다. 마지막에 보낸 게 답한다.
아, 네.
준호 보내고, 로기 보내고.
너무 타가지고 방금.
아씨. 어?
자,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
뭐라고요?
아니 말고 이게 답이 맞나 싶어서.
맞잖아요. 아, 섭섭합니다.
아, 잠깐만.
방금 전에 풀었던 문제다, 분명히.
Oh my god, damn it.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잘 안 되네.
자, 준영이 다 보냈고, 소리 예린님만 다 보내면 되는 거 맞죠? 얘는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자, 정답은 3번입니다. 로기 당첨입니다.
Nice.
로가 수정하시면 됩니다.
<laughs> Nice.
락스 가면 됩니다.
그래프가 조금 약하네요.
자, 다음 문제 또 갑니다.
내 지우개 어디 갔니, 맥스야?
안 되는데.
나는 지우개 안 들고 가는데.
아, 내가 모르잖아. 지금 16분이야. 20분 딱 찍으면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돼.
15분까지 찍어. 30.
30분 하면 유튜브 가야 돼.
네, 인스타 바로 가죠.
아니, 13분
자,
아니, 안 된다.
찍어요.
그럼 딱, 자, 인스타, 자, 다음, 자, 13번.
아, 인스타 안 돼요.
얘는 이제 2분.
아, 선생님 안 보여요.
점점 시간을 줄이겠습니다. 자, 2분. 2분. 얘는 2분. 아, 풀면 똑같죠, 그죠? 2분. 아까 문제하고 똑같습니다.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자, 준호하고 혜선이 다 보냈습니다. 자, 1분 30초 남았습니다. 1분 20초.
머리가 안 돌아간다.
영화 진짜 힘들어.
진짜 똑같은 문제다. 숫자만 바뀌었잖아. 이게 양심적으로 숙제를 좀 해온나.
아,
아, 저 숙제했는데.
아, 씨.
자, 은수님도 답을 보냈습니다. 예린님 답 보냈습니다.
아이, 몰라 몰라.
아니, 몰라 몰라 하면 빨리 풀어라. 아, 진짜 자, 50초 남았어.
몇 분 남았어요?
50초.
아, 잠깐만, 기억이 왜 안 나냐 이거.
50초 남았습니다. 자, 50초 남았습니다. 어떻게 이걸 모를 수가 있나?
왜 답이 안 나와 이게?
숫자만 바꿨는데.
숫자 바꾼 거 약간 약해가지고.
아니, 씨, 뭐야.
아, 이거 찍어야겠다. 답이 안 나와.
자, 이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며칠이야 오늘? 2일이네. 2번으로 간다.
아, 나 지금 49분이니까 4번.
자, 다 됐나요? 자, 답 다 보냈습니다. 자, 예. 자, 답은 3번입니다.
안타깝다 영화.
자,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빨리, 자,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쉣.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3번.
뭐예요?
3명, 3명. 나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자, 빨리, 현정아, 빨리 온나.
아, 전 얘네 수업도 아닌데.
본인이 원해서 이 수업 왔잖아.
아니에요.
본인이 원해서 이 수업 왔잖아. 내가 이 수업 오라 했나?
아.
아, 현정이 와서 반갑지, 너희들. 현정이 다음 수업 오지
네.
반가워요.
마라, 아까.
좋아 좋아.
아니야.
아니요, 오면 좋겠어요.
어머, 저기서, 자, 현정아, 자.
이 셋이 수업 들어야겠다. 여기 수업 안 해야지.
자, 현정아.
그 셋이 수업 한디.
여기서 자, 인사하고 끊자. 그러면 된다.
아니 쌤.
그러면 바로
엔딩 요정.
아니 안
엔딩 요정.
인스타 따면
돼요.
엔딩 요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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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자.
아, 유튜브 올라요 그냥.